사 강 구도로 흘러가고 있는 이천이십삼 엘씨케이 스프링, 다가오는 삼 주차에서는 상위권 판도를 흔들어 놓을 매치업들이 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먼저 삼 위 젠지는 이 위 디플러스 기아와 사 위 리브 샌드박스가 연달아 만납니다. 개막전 바텀이 약해졌다는 평가를 받던 젠지는 티원에게만 패했을 뿐 이후 세 경기를 모두 승리하며 오히려 안정됐다는 평을 들으며 삼 위에 랭크됐는데요. 디플러스 또한 티원에게만 아깝게 패했고 다른 팀들과의 경기는 모두 세트스코어 이 대 영으로 승리하는 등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어 치열한 접전이 예상됩니다. 이번 시즌 가장 많은 이변을 만들어내고 있는 리브 샌드박스도 개막전에서 디플러스에 영 대 이로 패한 이후 한화생명 e스포츠, 케이티 롤스터, 브리온을 제압하면서 삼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리브 샌박은 그동안 젠지만 만나면 패했는데 이번에 천적 관계를 깨고 모래 폭풍을 일으킬지 주목됩니다. 해설위원들은 오는 일 일 디플러스와 젠지의 맞대결을 두고 클라우드 템플러 이현우 해설은 "돌고 돌아 또 그들인가? 하지만 소문난 잔치는 맛도 있다라고 말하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. 포니 임주환 해설은 사 일 열리는 중위권 진출을 노리는 디알엑스와 한화생명 e스포츠의 경기에 대해 반등을 위한 승리가 필요한 두 팀의 showdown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일 황 일 강, 이 강, 사 강 등 팬들의 다양한 해석도 눈길을 끌었는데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? 이포커스 고정현 기자입니다.